그 오늘 제가 이제 얘기하고 싶은 내용들은 뭐냐면은 첫 번째는 그 암과 영양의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고요. 두 번째는 암 환자에게 적합한 식단이 뭔가. 그리고 세 번째는 암 종류별로 어떤 식이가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리고 네 번째는 암 치료 중이나 암 치료 후에 어떤 식단으로 해주면 좋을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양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그 암 영, 암과 영양. 사실은 이 두 가지 관계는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그만큼 이제 중요한데, 그러면은 이 암 발병하고도 영양과도 굉장히 연관성이 많습니다. 실제 그 영양소의 결핍, 우리가 뭐 안 먹었다고 해서 무슨 병이 생길 거라고 하지만은 특정 영양소의 결핍은 암을 발생할 수 있는 이유가 돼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 항산화예요. 항산화는 주로 과일과 채소에 많죠. 그 과일과 채소에 있는 항산화 성분들을 적게 먹게 되면 우리 몸에는 활성산소가 많이 만들어져요. 그럼 그 활성산소가 결국은 암으로 이제 갈 수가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 비만이에요. 체중이 너무 많이 쪄서 많이 찌는 경우는 결국 우리 몸속에 있는 염증들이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염증으로 인해서 결국은 암이 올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 식습관이에요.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암이 좋아하는 환경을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만 조절해도 우리는 암 발생률을 감소시켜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이제 암과 영양에서 특히 영양 섭취가 치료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그 중에서 보게 되면 첫 번째, 영양의 중요성을 얘기하는데요. 그때 암 치료할 때는 그 암이 걸리기 전 때는 비만한 거를 안 좋다고 했잖아요. 근데 암 치료가 되게 되면은 잘 드셔야 돼요. 왜 그러냐 하면은 잘 못 먹게 되면은 체력적으로 떨어져요. 그 체력이 떨어지게 되면은 그 항암 방사선 할 때 우리가 이겨낼 수밖, 이겨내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적절한 영양 섭취를 인해서 면역을 올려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 그 체력적으로 안 지치고 체중이 유지되고 근력이 유지가 되면은 항암 방사선 치료에 대해서 결과적으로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겨요. 그리고 부작용도 막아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런 영양이 전반적으로 이제 먹게 되게 되면은 우리 몸에는 치료 효과들이 올려져요.
어떤 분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해줘요. 그 이렇게 항암 치료 잘 받으면은 치료가 잘 되냐고. 항암 치료를 잘 받고 보조 치료를 잘 받고 그리고 체력적으로 잘 유지되면은 결과는 좋아요. 그럼 어떤 사람이 결과가 안 좋냐? 똑같은 약을 치료를 하더라도 항암 치료라든지 암을 치료를 하더라도 체중이 빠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결과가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서 우리가 그 체력을 유지하면 할수록 암을 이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암 환자분들한테 항상 얘기되는 게 뭐냐? 결국은 식이요법의 이제 중요성을 얘기하는데 그 이유를 이제 설명하게 되면은 첫 번째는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줘요. 그래서 적절한 식이요법을 통해서 면역을 강화시켜주고, 그리고 에너지 공급. 그러니까 그 에너지들이 적절하게 들어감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처럼. 그리고 세 번째는 삶의 질의 향상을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밥 먹는 힘, 그리고 음식만 봐도 힘이 든다고 하면은 결국은 그거는 링에 오르기도 전에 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암 환자가 식이요법을 일 번도 식이요법, 이 번도 식이요법, 삼 번도 식이요법인데 이 식이요법이라는 게 그 적게 먹는 게 아니라 적절하게 먹고 어떨 때는 좀 더 많이 먹어서 체력을 유지시켜주는 거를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제 암 환자한테 이제 적절한 그 적합한 식단은 뭘까? 이런 생각들을 하잖아요. 그 적절한 식단은 결국은 이 균형 잡힌 식사들이에요. 실제로. 다양한 식품군을 가지고 어떤 한 음식만 집중적으로 먹는 게 아니라 균형 잡히게 과일과 채소, 단백질 등 다양한 그 식품군이 포함되어 있는 거를 먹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필수 영양소, 비타민과 미네랄, 그리고 오메가쓰리라든지 우리 몸에 구성되는 필수 유산 그 영양소를 섭취해야 되고요. 세 번째는 지방, 특히 건강한 지방, 우리가 올리브 오일부터 해갖고 아보카도 등 같이 우리 몸에 있는 지방들을 섭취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영역을 강화를 시켜서 이 영양소를 통해서 면역을 증강시켜주는 것들, 그리고 충분한 휴식을 통해서 결국은 이제 이겨내는 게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섭취돼야 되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단백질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저도 보면 환자분들한테 단백질 강조를 너무 많이 해요. 왜 그러냐면은 환자분들이 치료하다가 단백질이 쭉쭉 빠, 근력이 빠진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 근력이 뭐냐? 단백질이에요. 그 단백질이 고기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많은 환자분들은 이 고기가 안 좋다는 생각 때문에 안 먹어요. 채, 그 과일과 채소만 먹고, 그리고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 콩, 두부 이런 단백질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장어, 생선에서 있는 단백질을 섭취하는데, 실제로 그런 단백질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닭고기, 오리고기, 뭐 소고기나 돼지고기는 뭐 수육 형태 이런 식으로 해서 단백질을 적절하게 섭취를 해줘야죠. 그리고 운동을 할 때 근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타민과 미네랄을 어떤 식으로든지 잘 섭취를 해줘요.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들어갔을 때 이때 얘네들이 에너지원 그로 가기 위해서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필요해요. 이런 비타민과 미네랄이 없게 되면은 이게 에너지로도 생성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또 하나는 에너지로 생성됐다 하더라도 이게 대사 과정을 통해서 우리 몸에 빠져나가야 되는데 빠져나가지를 못한다는 것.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결국은 비타민과 미네랄도 적절하게 먹어야 된다는 것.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모든 음식을 골고루 적절하게 먹어야 되고 어떤 한 음식만 빼뜨린다고 하면은 그것 자체가 영양치료를 잘 못하고 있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음식을 많이 먹게 되면은 거기에 맞게 필요한 수분을 섭취해야 돼요. 우리 몸의 수분이 한 칠십 퍼센트 차지한다고 하잖아요. 그만큼 우리는 충분한 수분을 먹어야 되는데 보통 하루에 이 리터 정도 먹으라고 하잖아요. 근데 환자분들이 이 리터 어떻게 먹냐고 그런 얘기를 해요. 그렇지만 먹어야 돼요. 왜? 먹음으로 인해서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소변이라든지 다양한 기능들을 회복시켜 줄 수 있어요. 근데 만약 섭취를 제대로 못하게 되면은 항암 치료 받는 동안, 암 치료 받는 동안 탈수에 빠질 수 있어요. 탈수에 빠지게 되면은 결국은 내 몸은 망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한데 제일 적절한 영양은 하루 이 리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암종별 식이요법. 암의 종류에 따라서 식이요법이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암을 동일하게 뭐 설명할 수는 없지만 기본적으로는 근력이 안 빠지고 체중이 안 빠지는 게 일 번이고요. 그 외에 이제 필요한 영양소들에 따라서 다른데요. 첫 번째, 위암 같은 경우. 옛날에는 우리나라에서 위암이 일 등이지만은 지금은 이제 식생활의 개선으로 위암 발생률이 많이 줄었어요. 그렇지만은 위암을 걸리게 되면은 위를 잘라요. 위를 자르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흡수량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위암 환자분들이 체중이 점점 빠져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들은 뭐냐, 조금씩 자주 먹어야 돼요. 그리고 위암 환자분들은 특징적으로 이제 덤핑 증후군이라고 해갖고 그 먹고 나서 혈당이 쫙 올라와서 이제 그 문제점들이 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저혈당에도 빠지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조금씩 자주 먹는 거를 추천하고, 또 위가 이제 그 적기 때문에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는 게 좋고 소화에 용이되는 음식들을 먹는 게 좋습니다. 그럼 소화에 용이되는 음식이 뭐냐? 그러니까 이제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인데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열심히 씹어야 돼요. 그래서 위암 환자들은 다른 암과 다르게 열심히 씹어주는 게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장암 환자. 대장암 환자들은 그 주로 이제 대장암의 원인이 뭐냐면은 육류란 얘기를 많이 해요. 탄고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장의 염증을 유발시켜서 이제 하기 때문에 대장암 환자들이 실제로 고기, 육류 섭취를 줄이는 게 맞고요. 이런 경우들은 이제 수육 형태로 먹든지 아니면은 소고기, 돼지고기, 생선 이런 식으로 인해서 단백질 섭취를 해야 되고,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뭐냐? 유산균을 먹어야 돼요. 그 유산균은 엘지지, 비비트웰브, 엘에이파이브 이 세 가지가 조합적으로 있는 좋은 유산균을 먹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장내 환경은 유해균과 유익균이 계속 싸워요. 이때 유익균이 많으면 장 상태가 좋아지고 유해균이 많으면 장 상태는 나빠진다는 거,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유방암입니다. 우리나라 이제 그 여성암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데, 유방암은 그 뚱뚱한 게 이제 문제, 비만이 이제 원인 중에 하나로 오고, 그거는 염증이 잘 생기기 때문에. 그리고 유방암 같은 경우는 호르몬에 대해서 결국은 이제 자극을 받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이제 석류, 뭐 인삼, 홍삼 이런 것들 유방암 환자들 피하라고 하잖아요. 호르몬 양성인 경우들. 이런 것들은 피하고, 그래서 적절한 체중을 위해서 과일과 채소, 과일도 단과일보다는 신과일 중심으로 먹고 오메가쓰리, 염증을 가라앉혀주기 이런 게 먹고, 항산화의 중요성에 따라서 항산화제를 많이 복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암들이 있지만은 그 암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못하고, 혹시라도 그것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궁금해하신 분들은 나중에 병원에 와서 뭐 검사 후에 식이상담을 추가적으로 받으면은 더욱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암, 우리가 이제 이렇게 암 종류별을 하면은 암 치료에 이제 그 치료 중에 이제 식이요법을 어떻게 유지하느냐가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첫 번째는 체중이 안 빠져야 돼요. 그리고 근력이 안 빠져. 그러면 이제 적절하게 그 식단을 구성해주고 거기에 맞는 영양소를 유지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먹었다 하더라도 체중이 빠지면은 결국은 그거는 칼로리가 부족한 겁니다. 그럼 칼로리를 보충해주고 그 칼로리를 보충해줘도 체중이 빠지는 것 같다. 그러면은 영양제를 맞아야 돼요. 티피엔이라고 보통 말하는 영양제를 맞거나 아니면은 옵티프로테인 단백질을 먹고, 그리고 입맛이 없으면은 메게이스를 먹으라고 합니다. 최근에 이제 저 이번 어제 아 그저께 왔던 환자분이 이제 체중이 너무 많이 빠져갖고 그 몇 주 전에 오셨죠. 그래서 그분한테 이제 저희가 이제 영양제를 마치고 그리고 메게이스하고 그 옵티프로테인을 먹였더니 환자분이 이제 체중이 점점 늘어났고 컨디션이 좋아졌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런 거는 뭐냐면은 내가 부족한 거를 음식으로 채워줬으면 좋지만은 그게 부족 안 된다고 하면 결국은 영양제나 이런 것들로 이제 그 유지시켜주는 게 좋죠. 그리고 세 번째는 치료의 부작용을 이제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 어떤 음식들 보게 되면은 이 음식이 부족하면 그 거기에 영양소가 많은 음식들을 먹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항암 치료 받다 보면은 사람이 잘 못 먹어요.
구토를 너무 많이 하면은 칼륨이 부족하잖아요. 그럼 거기에 맞는 또 영양소를 하게 되고, 또 하나 이제 잘 못 먹게 되면 영양소 부족하게 되면은 칼로리가 많은 영양제를 맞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하고, 그리고 조리 방법들은 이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게 적절한 영양 그 조리 방법을 선택해야 되고, 그게 이제 본인이 힘들게 되면은 저희 병원에 와서 영양 상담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 식단 계획이에요. 이 모든 과정들은 어떻게 보면은 임기응변도 중요하지만은 거기에 맞게 적절한 이제 식, 그 양이라든지, 그리고 거기에 맞는 조리 방법, 그리고 거기에 맞는 식단 계획을 짜주면서 하모니를 이루게 돼 있습니다. 그냥 일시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오랫동안 치료를 하기 때문에 그 과정들, 적절한 양인지, 그래서 하루 세 번으로 되는지 안 되면 여섯 번으로 먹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부족한 영양소가 뭔지를 하고 그 부족한 영양소를 채우고, 조리 방법이 잘못되면 조리를 이렇게도 해보고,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식단을 계획을 짜서 하루를 루틴적인 개념을 가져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암 치료는 루틴이에요. 일과가 정해져야지 임시응변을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이러다 보면은 결국은 내가 원하는 방향을 얻지를 못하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음식이나 영양소를 통해 이렇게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또 하나는 영양제예요. 사실 병원에 가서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중에 하나가 영양제 뭐를 먹어야 되는지 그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 그거는 그 병에 맞는 영양제들이 따로따로 다 있어요. 그래서 적절한 영양소들, 비타민과 미네랄, 거기에 맞는 영양소들을 이제 먹게 되고, 위암 같은 경우, 위암 환자분들이 수술했으면 반드시 먹어야 되는 영양제가 하나를 딱 꼽으라고 하면 또 비타민 비 십이 해서, 왜 그러냐면 위를 자르기 때문에 비타민 비 십이 결핍들이 많아져요. 근데 비타민 비 십이 단독으로보다는 육, 구, 십이가 같이 있는 영양제를 같이 먹는 게 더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다른 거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장내 환경이 안 좋은 경우로 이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서 유산균은 꼭 먹어야 됩니다. 앞서도 얘기한 것처럼 장은 유해균과 유익균의 싸움이에요. 유해균이 많고 유익균이 적으면은 얘네들이 힘들어갖고 결국은 유해균 때문에 장 상태가 안 좋아요. 그러면 장 상태가 안 좋으면 뭐가 생기냐면 장누수증후군이 생겨요. 장누수증후군이란 거는 장내 그 미세 환경이 안 좋아서 그 장내의 음식들, 항원들이 내 몸으로 들어가서 결국은 염증들을 많이 유발시키는 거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 암모니아예요. 그리고 그 외 여러 가지들. 그래서 간이 안 좋은 사람들이 이 암모니아 생성이 증가해서 간성혼수에 빠지는 게 바로 이 장 환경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먹어줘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유산균인 거죠. 그리고 비타민씨가 부족하면 비타민씨라든 비타민 디, 이런 적절한 영양소들을 먹음으로 인해서 그 환자에 맞는 치료를 하는데, 그거는 결국은 병원에 와서 의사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거나 뭐 하면은 질문 올려주세요. 그럼 제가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 한꺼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는 항상 적절히 이제 적당한 선에서 먹고 차츰차츰 늘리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영양제는 약하고 시간 간격을 좀 띄워두는 게 좋아요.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그리고 먹는 게 훨씬 더 좋다는 거를 설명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항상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와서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충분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좀 전에 말했던 장누수 증후군. 이 장누수 증후군이 뭐냐 하면은 들어봤던 분도 있고 안 들어봤던 분도 있으면 장내 환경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 장이라는 거는 우리 몸에서 면역력이랑 관계합니다. 그래서 장내 면역세포들이, 면역세포는 다 장에 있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제이의 뇌라는 얘기를 할 정도로 이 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장이 무너지는 순간 장내 독소들이 우리 몸을 들어가서 여러 군데 염증을 유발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장누수 증후군을 지키는 게 암을 포함한 다양한 병을 예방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환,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장누수 증후군을 적게든지 많게 그 앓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뭘 갖고 검사할 수 있느냐? 그게 이제 음식 알러지 검사예요. 음식 알러지 검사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저희 병원에 이제 그 검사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은 이제 저희 병원에 와서 검사를 하시고 영양 상담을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삼월부터는 저희가 이제 그 염박사몰에서 그 뭐지 인터넷 온, 온라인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하면은 그 집에 이제 택배로 보내줘 갖고 거기서 검사해서 저희한테 보내주면 그 결과를 가지고 나중에 저희 병원에 와서 상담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보고 이제 적절한 이제 치료를 하는데, 왜 이런 문제가 생겼냐? 그거는 첫 번째는 서구화된 식생활하고 그리고 불규칙한 생활 습관이에요. 우리가 보통 사람, 그 모든 사람들이 루틴, 규칙을 잘 하다 보면 우리 몸은 건강해져요. 근데 이 그 루틴이라는 거를 깨버렸을 때, 그럴 때 우리 몸은 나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이제 장이라는 거죠. 그로 인해서 장 점막에 손상이 되면은 이 음식들, 안 좋은 음식들이 결국은 내 몸으로 들어와요. 그럼 이 내 몸으로 유입되는 이 음식의 항원들이 결국은 우리 몸이 얘를 병원균으로 판정하고 아이지지라는 이제 면역체계에 가서 작동을 합니다. 그럼 얘네들이 이제 처음에는 작게 작동을 해요. 근데 이제 너무 크게 작동하면 얘네들이 염증을 유발시키는데, 그게 머리에도 생길 수 있고 장에도 생길 수 있고 뭐 가슴에도 생길 수 있고 간에도 생길 수 있고 다양한 피부, 소화기 여러 군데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 몸은 점진적으로 깨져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식생활만큼 중요한 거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문제가 되면은 검사를 하고 거기에 맞는 영양 상담을 받고 거기에 맞는 치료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영양 상담을 하면 저희 병원은 이제 전문 영양 상담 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여러 가지들 얘기를 해줄 거고, 그리고 거기에 맞는 영양제도 그 환자분들한테 이제 제시를 해줄 겁니다. 그리고 그 영양제에 따라서 식이요법을 하다 보면은 정말 좋은 결과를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단계별로 감으로 인해서 우리는 암과의 싸움을 이길 뿐만 아니라 내 건강을 지킬 수 있고, 내 건강뿐만 아니라 같이 협업을 하면 가족들의 건강도 지킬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하나하나 이제 우리가 이제 풀어가는 거죠. 여러분들의 싸움은 긴 싸움이 될 수도 있고 짧은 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절대 혼자 있다는 생각은 하지 말고 함께 있다는 생각을 하시고, 고민이면은 오세요. 오시면은 제가 나름대로 충분히 설명해주고, 제 뒤에는 누가 있냐? 그동안 제가 봤던 이만 명의 암 환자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이 저를 지켜주고 그분들의 아이디어, 그분들의 생각을 저한테 이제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여러분들이 내준 숙제에 대해서 답변을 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손잡고 하나하나 찾아가면 됩니다. 그러면은 언젠가는 좋은 결과가 될, 나올 수밖에 없고, 그 좋은 결과가 지금이 아닐지라도 우리가 지치지 않고 포기하지만 않으면은 반드시 우리는 골인 지점에 갈 수 있다는 거죠.